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상의 이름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름은 가족관계증명서가 우선입니다. 주민등록등본상의 이름을 가족관계증명서에 기록하고 싶으면 개명허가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의 이름은 같은데 한자의 표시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 역시도 가족관계증명서의 이름 한자가 우선입니다. 주민등록등본상의 이름 한자로 가족관계증명서 이름 한자를 바꾸고 싶으면 이 또한 개명허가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의 이름을 사용하고 싶으면 주민등록 주소지 동사무소에 주민등록등본의 이름이 잘못 기록되어 있다고 알리기만 하면 됩니다. 관서 직권정정사항입니다. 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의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출생연월일의 문제이므로 가족관계증명서가 우선이 됩니다. 주민등록등본상의 주민등록번호를 계속 사용하고 싶으면 가족관계증명서에 출생연월일을 정정하는 등록부정정 허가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상의 출생연월일에 맞게 주민등록등본상의 주민등록번호를 정정하려면 주민등록 주소지 동사무소에 주민등록번호 재부여 신청을 하면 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는 주민등록등본이 우선이 됩니다. 등록기준지 관서에 전화해서 가족관계 등록 담당자를 연결해달라고 한 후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잘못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리면 됩니다. 이 역시 관서 직권 정정사항입니다. 등록기준지는 가족관계증명서 제일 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전 본적지를 의미합니다. 서울이나 부산처럼 구가 있는 지역은 구청이 가족관계 등록을 담당하고 읍이 있는 지역은 읍사무소, 면이 있는 지역은 면사무소가 가족관계 등록을 담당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의 가족구성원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정정사항이 아닙니다. 그냥 다른 것입니다. 혈연과 입양에 의해서 연결되지 않는 이상 주민등록등본상의 구성원을 가족관계증명서에 올릴 수는 없습니다.